요즘 뉴스 기사 보시면은 이 김포 골드라인에 대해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호흡곤란 환자들이 발생하는 그런 사건도 있었고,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김포시의 집값 상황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정말? 응? 안녕하세요. 오늘은 김포 신도시에 대해서 짚어보려고 합니다. 네, 짱구님.
네.
어, 김포 한강 신도시는 어떤 곳이죠?
네.
음?
김포 한강 신도시는 서울 집값의 안정을 위한 대책으로 이천삼 년 이 기 신도시로 지정돼서 건립된 신도시입니다.
어, 오,
네. 최근 십 년 동안 인구가 급증한 도시로서 삼, 사십 대 비율이 아주 높은 도시입니다.
어,
그러면 삼, 사십 대가 많다는 얘기는 직장인이 많다는 얘기하고 또 일맥상통하거든요.
네. 맞죠?
예, 현재 김포시 인구가 사십팔만 명인데 이 중에 십칠만 명이 서울로 출퇴근하는 직장인입니다.
음? 어?
그래서 교통체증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출퇴근 때 자가용 이용은 아예 생각지도 못하거든요.
아, 진짜?
예. 그래서 지금 이 십칠만 명의 직장인들이 서울 도심으로 출퇴근하는 수단이 김포공항까지 가는 단 두 량짜리 지옥철로 불리는 김포 골드라인밖에 없다는 게 어, 문제입니다. 그런데 지금 골병이 들고 있습니다.
골병이요?
네.
어, 왜? 무슨 일이 있을까요?
어, 김포 신도시가 왜 골병이 들고 있는지, 그러면 집값 분위기는 어떤지, 집값이 골병 들었는지 이걸 좀 알아보겠습니다.
음, 음. 아, 네.
네.
차근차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요즘 뉴스 기사 보시면은 이 김포 골드라인에 대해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막 이렇게 너무 복잡하고 사고도 뭐 위험이 있다라고 해서 버스를 막 증차하고 전용 차선도 확충하고 있거든요.
네. 음?
근데 이 자체로는 역부족인 상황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오 호선, 구 호선을 연장을 해라 라는 목소리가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그나마 이렇게 십육 년 만에 개통된 이 딸랑 두 량짜리 김포 골드라인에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별명?
네, 김골라.
어, 별명이 뭘까요? 김골라?
예, 김포 골병 라인이에요. 이 미니 열차에 승객들을 꽉꽉 눌러 담아서 막 실어 나르다 보니까 호흡곤란 환자들이 발생하는 그런 사건도 있었고, 예, 그래서 안전사고 계속 막 속출하니까 이 시민들에 의해서 붙여진 이름이 바로 김골라, 김포 골병 라인입니다.
어, 정말? 아이고,
별명이 또 있습니다.
어, 뭔가요?
네, 삼전 사기 열차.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눈앞에 열차를 세 대를 보내고 네 번째 겨우 탑승할 수 있다라고 해서 붙은 별명이 삼전 사기 열차입니다.
아이고. 아, 진짜 이거는 경험하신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이게 얼마나 지옥인지, 왜 괜히 지옥철이라고 하는지.
네. 네.
와, 진짜 말 그대로 매일매일 출퇴근이 진짜 지옥이겠네요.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김포시의 집값 상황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먼저 김포 골드라인이 있는 장기역, 앞으로 오 호선이나 뭐 구 호선이 확충된다고 하면 이 다 장기역이 연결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 장기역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청송 현대 홈타운 이 단지 아파트를 살펴보니 공급 백구 제곱미터가 이천이십일 년 최고가가 오억 사천만 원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일억 구천만 원이 하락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다른 아파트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마산동 김포 한강 동일 스위트 아파트입니다. 공급 백십 제곱미터가 이천십팔 년 분양가는 삼억 오천만 원이었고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오억 육천백만 원에 거래가 됐고 이천이십이 년 최고가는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된 후에 이천이십삼 년 사월 마지막 거래는 사억 천오백만 원까지 거래된 상황입니다.
와, 떨어졌군요.
많이 떨어졌습니다.
음.
네.
그럼 지금 또 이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또 앞으로잖아요.
네.
앞으로 또 집값은 어떻게 예상을 하고 계실까요?
네, 앞으로 지금 김포 신도시는 입주 물량이 좀 많이 예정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김포 한강 이 신도시를 이천삼십 년까지 사만 육천 가구를 개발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오.
어, 입주 물량이 늘어나면 집값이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이게 더 큰 문제는 지금 교통망 확충이 문제인데 김포 한강 이 신도시를 이천삼십 년까지 사만 육천 세대를 건립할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 조건으로는 김포 골드라인의 혼잡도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서울시가 오 호선 연장 사업을 발표를 했어요.
오.
어, 김포 한강 이 신도시 사만 육천 가구라고 하면 한 가구당 세 식구라고 기준을 하면 거의 십오만 명이 늘어난다는 얘기거든요.
십오만 명이?
네, 그래서 뭐 오 호선이 당장 확충되는 것도 아니지만 오 호선이 확충된다 할지라도 저는 교통에 대한 그, 그 김포 시민들의 목소리는 계속해서 뭐 구 호선도 연장해줘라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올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와. 음. 어, 이게 빨리 좀 개선이 돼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음.
근데 심지어 이 오 호선 개통을 위해서 또 한 가지 조건이 또 있어요.
조건이 있다고요?
네, 지금 현재 강서구 방화동에 있는 건설 폐기물 처리장을 김포로 이전하자고 이제 요구한 상황이거든요.
어. 아니, 그럼 일단은 교통도 문제가 생기는데 환경 문제까지 생기는 거 아닌가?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미 김포시에는 대곡면 산업단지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산업단지로 인한 환경에 대한 민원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고, 근데 여기에다가 폐기물 처리장까지 만약에 김포시에 이제 유치를 한다고 하면 오 호선으로 교통은 편해질지 모르겠지만 환경에 대한 그 문제가 또 제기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아무래도 지금 교통 문제도 그렇고 환경 문제도 그렇고 당연히 또 집값에도 영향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음.
이게 더 큰 문제는 지금 항상 아파트 먼저 공급을 하고 후 교통 대책을 세우다 보니까 이 불편함은 그냥 고스란히 입주민의 몫으로 다 돌아간 상황이고, 지금 솔직히 오 호선 연장 계획도 발표를 했지만 이게 돼야지 타고 다닐 거 아니에요.
어, 네. 음.
언제 될지 모르는 계획만 무성한 채 호재 계획이라도 이제 기대고 싶은 게 그 주민들의 마음일 텐데요.
아.
이런 마음들은 어떻게 보상이 돼야 되는지 그런 부분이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김포 한강 신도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정말 하루빨리 이 교통 지옥에서 좀 벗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